사전투표, 관외투표, 회송용 봉투에서 이미 이재명 당시 후보를 찍은 기표용지가 발견됐는데 선관위가 자작극이다라고 몰고 간 겁니다. 경찰 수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함께 보시죠. 경찰 수사 결과 발표됐어요. 이건 명백한 선관위 소속 사무원의 실수로 판단된다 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경찰 수사 결과는 선관위 니들이 잘못했네 이겁니다. 자작극 아니라는 거예요. 자작극은 무슨? 경찰이 CCTV를 다 돌려서 수사해본 결과 선관위의 잘못이라는 겁니다. 그러자 선관위가 입장문을 냈는데 황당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투표 사무원의 단순 실수와 선거인의 착오가 결합해 발생했다. 변호사님, 이 경찰 수사 결과 지금 나온 거잖아.
네.
이게 선관위 잘못이라는 거죠.
근데 왜 처음부터 선관위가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겠다, 그리고 진상조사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죠.
그게 사실 FM이죠.
근데 자작극이다 몰고 하면서 이건 이제 수사 의뢰돼가지고 수사가 된 거 아닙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보니까 결과적으로 선거 사무원이 봉투 두 개에다가 기표용지를 줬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봉투 두 개니까 하나는 반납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거기에 기표한 것을 넣어가지고 반납을 해야 하는데 기표된 걸 넣은 걸 반납을 한 거예요.
그렇죠. 두 장을 봉투를 선관위가 잘못 줬으니 그 앞서 이 두 장을 발부받은 유권자는 하나를 반납했는데 이미 찍은 봉투를 반납한 건데 그걸 선관위가 저 여성 유권자에게 준 거다.
네네. 그럼 처음에 잘못은 누가 한 거예요?
이거죠. 선관위가 잘못한 거죠.
선거에서 봉투를 두 개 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왜 봉투가 두 개가 있을까부터 이제 조사를 시작해야죠.
예.
그리고 왜 기표용지가 들어가 있는지. 그런데 이걸 섣불리 이건 부정선거 음모를 가진 사람이 지금 자작극을 꾸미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 대응한 거예요.
야, 이거 참 황당한 상상이네요, 선관위가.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제 선관위에서 여러 가지로 사실은 기표용지를 나눠준 상태에서 막 밖에 줄 서 있고 밥 먹으러 가고 점심 먹으러 가고 막 그랬었잖아요.
네네. 맞아.
예, 예.
김치찌개 먹으러 가고 막 그랬어요. 투표용지 들고.
그래갖고 문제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지난 선거 때 윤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민한 상태 아닙니까?
네네.
그러면 저도 이제 부정선거 음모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 자체가 선관위를 의심하게 하고 선관위에 대해 신뢰를 얻게 만든 거예요. 더군다나 이거 자체를 근본적인 원인은 선거에서 잘못했는데 이 착오에서 이런 행동 자체를 마치 부정선거를 끌고 가기 위해서 일개 시민이 뭔가 음모를 꾸몄다, 자작극을 했다, 이런 식으로 간 거죠.
네. 자작극. 이야. 이 자작극이라는 용어도 선관위가 선택한 용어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자작극 의심된다고 언론 보도에 계속 나왔거든요.
이야.
그런데 선관위에서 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 자작극이 의심되면서 결국 수사 의뢰를 한 거예요. 그래서.